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밤낮 없이 일해도 통장 잔고가 늘 제자리 걸음인 사람, 그리고 이상하게 큰 노력을 들여도 돈이 자석처럼 붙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를 운이라고 치부해버리지만 풍수학의 거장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재물은 결코 아무 곳에나 머물지 않는다. 재물이 편히 쉴 수 있는 집이 마련되어 있는가? 그 집이 바로 당신이 매일 손에 쥐고 다니는 지갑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빨간 지갑을 써야 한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떤 분들에게 빨간색은 재물을 태워버리는 독이 됩니다. 지갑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삼 개월 만에 삼천만 원 빚을 갚고 투자 수익까지 터진 실화, 이천이십육 년 대운을 부르는 지갑 풍수의 비밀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살짝 눌러주시고 댓글에 새해 꼭 이루고 싶은 간절한 소원을 남겨주세요. 달빛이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풍수 전문가들은 지갑을 단순한 물건이 아닌 재물의 문이라고 부릅니다. 돈도 에너지를 가진 생명체와 같아서 자신이 대접받는 곳에서는 오래 머물고 새끼를 치며 불어나지만 불편하고 기운이 탁한 곳에서는 어떻게든 빠져나가려 발버둥을 칩니다. 지금 당신의 지갑을 한번 꺼내 보십시오. 낡고 해졌거나 혹은 본인의 타고난 기운띠과 상극인 색상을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구멍난 독에 계속 물을 붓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닙니다. 실제로 수많은 자산가와 성공한 기업가들은 지갑 풍수를 철저히 따집니다. 서울에 사는 소띠 자영업자 박 씨는 십 년 넘게 검은색 합성 피혁 지갑을 사용했습니다. 사업은 늘 부침이 심했고 돈은 들어오는 족족 병원비나 수리비로 새나갔습니다. 하지만 풍수 조언에 따라 자신의 띠에 맞는 갈색 천연 소가죽 지갑으로 교체한 뒤 단 삼 개월 만에 십 년 거래처에서 대형 계약이 터졌고 지금은 건물주의 꿈을 이뤘습니다. 지갑의 색깔과 재질이 박 씨의 토 기운과 공명하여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 역할을 한 것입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은 그 어느 때보다 재물의 흐름이 역동적으로 변하는 해입니다.
이 거대한 운의 파도를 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재물의 집부터 수리해야 합니다. 지갑의 수명은 보통 천일, 즉 삼 년입니다. 삼 년이 지난 지갑은 이미 그 기운을 다해 더 이상 재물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낡은 지갑에 새 돈을 담는 것은 썩은 그릇에 귀한 음식을 담는 것과 같습니다. 영수증이 가득 차 돈이 숨 쉴 틈도 없는 지갑, 타인의 사진이 들어있어 재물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지갑, 출처 불명의 카드로 뚱뚱해진 지갑은 재물운을 죽이는 최악의 환경입니다. 돈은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으며 품격 있는 장소를 좋아합니다. 지갑을 바꾸는 행위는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제 부자가 될 준비가 되었으며 들어오는 모든 재물을 귀하게 대접하겠다는 우주를 향한 강력한 선포입니다. 본격적으로 십이 띠별 맞춤 가이드를 확인하기 전에 당신의 마음가짐부터 정돈하십시오. 지갑 하나가 인생 전체의 재물 흐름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 순간 이천이십육 년 대박의 기운은 이미 당신의 문 앞까지 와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띠에 딱 맞는 황금 열쇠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기 전 당신은 반드시 새 지갑을 검색하게 될 것입니다. 풍수학의 근간인 오행 즉 나무, 불, 흙, 금, 물은 서로 돕기도 하고 서로를 파괴하기도 합니다. 당신이 아무리 명품 지갑을 들고 있어도 재물운이 바닥이라면 그 지갑의 색깔이 당신의 타고난 기운을 깎아먹고 있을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강렬한 기운 속에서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운명의 색상을 띠별로 분석해 드립니다. 이 네 가지 띠는 만물을 포용하고 길러내는 흙의 에너지를 타고났습니다. 풍수에서는 토생금, 즉 흙이 금을 만들어낸다고 봅니다. 따라서 이 띠들에게 지갑은 단순히 돈을 담는 곳이 아니라 황금을 캐내는 광산이어야 합니다. 진한 갈색, 황금색, 카멜, 테라코타, 흙의 본연을 닮은 묵직한 색상이 재물을 안정적으로 뿌리 내리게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은 기운이 요동치기 쉬우므로 가벼운 베이지보다는 초콜릿처럼 진한 브라운 계열이 당신의 자산을 든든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지나치게 푸른색이나 초록색은 흙의 기운을 흩뜨리거나 영양분을 빼앗아가니 주의하십시오. 쥐띠와 돼지띠는 끊임없이 흐르고 유통되는 물의 에너지를 가졌습니다. 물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하지만 자칫하면 고이지 못하고 흘러나가 버리기 쉽습니다. 이때 필요한 원리가 금생수, 즉 금이 맑은 물을 끊임없이 생성해주는 원리입니다. 옅은 금색, 아이보리, 화이트, 은색. 반짝이는 금속의 기운이 지갑에 감돌 때 당신의 재물운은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솟아납니다. 너무 강렬한 원색보다는 은은하게 빛나는 펄감이 있는 지갑이 쥐띠와 돼지띠의 영민한 기운을 자산으로 치환시켜줍니다. 칠흑 같은 검은색은 물의 기운을 너무 깊게 가두어 재물 흐름을 정체시킬 수 있으니 밝고 화사한 톤으로 기운을 띄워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위로 뻗어나가는 생명력과 성장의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나무는 물을 먹고 자라며 흙에 뿌리를 내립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금속은 나무를 베어버리는 금극목의 형국을 만듭니다. 초록색, 올리브 그린, 포레스트 카키, 베이지. 자연의 색상이 호랑이와 토끼의 활동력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초록색 지갑은 성장하는 재물을 의미합니다. 돈이 들어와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지갑 속에서 나무처럼 무성하게 잎을 틔우길 원한다면 반드시 그린 계열을 선택하십시오. 반짝이는 은색이나 아주 강한 순금색 지갑은 당신의 기운을 꺾어버립니다. 명품 지갑을 고르더라도 금속 장식이 너무 과한 모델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뜨겁고 화려한 에너지를 가졌지만 그만큼 재물을 태워버릴 위험도 큽니다. 많은 분이 부자가 되려면 빨간 지갑이 최고다라고 알고 계시지만 뱀띠와 말띠에게 빨간색은 화극금, 즉 불이 금을 녹여 흔적도 없이 없애버리는 최악의 선택입니다. 갈색, 카키, 올리브 브라운. 불의 뜨거운 기운을 흡수하여 안정적인 토양으로 바꿔주는 흙과 나무의 색상이 정답입니다. 이 색상들은 타오르는 당신의 열정을 실질적인 소득으로 변환해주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빨간색, 오렌지색, 핫핑크. 이 색상의 지갑을 들고 있다면 아무리 벌어도 카드값과 세금으로 돈이 다 타버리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지갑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지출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기적을 맛보게 됩니다. 스스로 금의 기운을 타고난 이들은 태생적으로 재물을 다루는 솜씨가 뛰어납니다. 하지만 칼이 칼을 만나면 부딪혀 소리만 나듯 너무 강한 금색은 오히려 기운을 충돌시킵니다. 흰색, 진주색, 연한 회색, 맑고 깨끗한 색상이 당신의 예리한 직관력을 살려줍니다. 투자나 사업에서 정확한 판단을 내리고 싶다면 지갑부터 정갈한 모노톤으로 바꾸십시오. 금의 기운을 중화시키면서도 격을 높여주는 은색 포인트가 들어간 디자인이 가장 좋습니다. 화려함보다는 세련미를 택하십시오. 지갑이 지나치게 번쩍거리면 주변의 시샘을 받아 재물이 흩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레자 혹은 합성 피혁이라 불리는 인조가죽은 풍수적으로 가짜 기운을 의미합니다. 화학 성분으로 만들어진 인조 재질은 생명 에너지가 흐르지 못하게 차단합니다. 가짜 그릇에는 가짜 재물만 고입니다. 이상하게 돈은 들어오는데 실속이 없거나 사기운이 끼고 투자마다 실패한다면 지금 당신의 지갑이 혹시 가짜는 아닌지 확인하십시오. 껍데기만 번지르르한 인조지갑은 재물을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운을 왜곡시켜 실질적인 자산 형성을 방해합니다. 풍수에서 가장 추천하는 재질은 단연 천연 소가죽입니다. 소는 예로부터 성실함과 풍요의 상징이며 오행 중 흙의 기운을 가장 강하게 품고 있습니다. 흙은 금을 낳는 법. 소가죽 지갑은 당신이 번 돈을 차곡차곡 쌓아주고 절대 밖으로 새나가지 못하게 꽉 잡아주는 힘이 있습니다. 양가죽 역시 훌륭합니다. 부드럽고 온화한 기운을 가진 양가죽은 대인관계를 통한 재물운, 즉 인복을 부르는 힘이 있어 영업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됩니다. 한번 문먹잇감은 절대로 놓치지 않는 악어 가죽은 재물수호의 끝판왕입니다. 악어 지갑은 입구가 좁고 속이 깊어 한번 들어온 돈이 밖으로 나가는 것을 강력하게 거부합니다.
지출 통제가 안 되는 분들에게 이보다 좋은 처방은 없습니다. 뱀 가죽 또한 신비로운 힘을 가집니다. 뱀은 허물을 벗으며 끊임없이 재생하죠. 이는 재물이 마르지 않고 계속해서 순환하며 불어나는 기운을 뜻합니다. 단, 뱀띠인 분들은 본인의 기운과 충돌할 수 있으니 뱀 가죽보다는 소가죽을 택하시는 것이 풍수적 균형에 맞습니다. 재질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형태입니다. 부자들의 지갑을 유심히 관찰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그들은 가급적 지폐를 접지 않습니다. 돈을 의인화해 보십시오. 좁은 곳에 허리가 꺾인 채 갇혀 있고 싶은 돈은 없습니다. 장지갑은 돈이 편안하게 펼쳐져 머물 수 있는 브이아이피 호텔과 같습니다. 돈이 지갑 안에서 편안함을 느낄 때 더 많은 친구를 불러오는 법입니다. 만약 활동성 때문에 반지갑을 써야 한다면 가급적 수납칸이 넉넉하고 가죽이 부드러운 것을 골라 돈의 압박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가볍고 편리하다는 이유로 천이나 나일론 소재의 지갑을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풍수에서 바람에 날리는 가벼운 소재는 재물 역시 바람과 함께 사라짐을 의미합니다. 기운이 머물지 못하고 흩어져 버리니 저축이 불가능해집니다. 지갑은 어느 정도 묵직한 무게감과 견고함이 있어야 재물이라는 에너지를 담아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지갑 속에 쌓인 죽은 에너지를 걷어내는 것입니다. 영수증은 이미 나간 돈의 증거입니다. 지갑 속에 영수증이 가득하다는 것은 재물신에게 나는 계속해서 돈을 쓰고 싶다라고 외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갑은 돈이 들어오는 통로이지 지출의 기록 장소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영수증은 가방이나 주머니에 따로 보관하고 매일 저녁 정리하십시오. 의아해하실 수도 있지만 가족이나 연인의 사진은 재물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주범입니다. 지갑은 오로지 나의 재물운에만 집중해야 하는 공간입니다. 사진에 담긴 감정적 에너지는 금전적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니 소중한 사람의 사진은 휴대폰 배경화면으로 옮기십시오. 쓰지도 않는 수많은 카드가 지갑을 뚱뚱하게 만들고 있다면 재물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뚱뚱한 지갑은 풍요의 상징이 아니라 정리되지 않은 가난의 상징입니다. 자주 쓰는 카드 세 장이나 네 장만 남기고 나머지는 카드 지갑에 따로 보관하십시오. 비운 자리에 무엇을 채우느냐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연봉이 달라집니다. 부자들이 비밀리에 넣어두는 세 가지 아이템을 공개합니다. 풍수에서 숫자 오는 모든 오행의 기운이 조화롭게 완성됨을 뜻합니다. 깨끗한 오백 원 동전 하나를 지갑 안쪽 깊숙한 곳에 넣어두십시오. 이 작은 동전 하나가 지갑 내부의 에너지를 안정시키고 끊임없이 재물을 불러오는 마중물 역할을 합니다. 예로부터 쌀은 곧 돈이자 생명이었습니다. 작은 빨간 봉투에 깨끗한 쌀 다섯 알을 담아 지갑에 넣어두십시오. 쌀의 생명력이 지갑 속 재물운을 계속해서 증식시키는 강력한 번식력을 제공합니다. 돈이 들어오긴 하는데 모이지 않고 새나가는 분들이라면 지갑 안쪽에 빨간 실이나 작은 빨간 천 조각을 넣어두십시오. 붉은색의 강렬한 양기가 나가는 돈의 발목을 붙잡고 재물을 수호하는 방어막을 형성합니다. 지갑 속 지폐를 대하는 태도가 당신의 경제적 계급을 결정합니다. 돈에도 앞뒤가 있습니다. 지폐의 인물 얼굴이 모두 위로 향하게, 그리고 같은 방향으로 가지런히 정리하십시오. 돈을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이 전달될 때 돈은 당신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충성을 다합니다. 오만 원권 같은 고액권을 지갑에 가장 잘 보이는 맨 앞쪽에 배치하십시오. 큰 기운이 앞에 있어야 뒤따라오는 작은 돈들을 이끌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지갑을 열 때마다 고액권을 보며 느끼는 풍요로운 감각 자체가 강력한 부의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풍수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지갑의 골든타임은 딱 삼 년입니다. 지갑이 당신의 손에 들어온 순간부터 약 천 일 동안은 재물을 불러 모으는 에너지가 활발하게 작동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기운은 급격히 쇠퇴합니다. 지갑 모서리가 닳아있거나 실밥이 풀렸거나 가죽의 광택이 죽었다면 이미 그 지갑은 재물을 수호할 힘을 잃은 상태입니다.
에너지가 방전된 지갑을 계속 쓰면 들어와야 할 큰 돈이 문 앞에서 발길을 돌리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끊이지 않게 됩니다. 삼 년이 지났다면 과감히 이별하십시오. 그것이 새로운 부를 맞이하는 첫 번째 예의입니다. 지갑을 바꾸기로 마음먹었다면 아무 날에나 바꾸지 마십시오. 우주의 기운이 당신의 재물 창고로 쏟아지는 특정 시기가 존재합니다. 묵은 기운이 물러가고 새로운 운의 씨앗이 발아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새로운 재물 지도를 그리고 싶다면 이 시기에 지갑을 교체하여 일 년의 기운을 선점하십시오. 풍수에서 물은 곧 재물입니다. 비가 촉촉하게 내리는 날 새 지갑을 개시하면 재물이 물처럼 지갑 속으로 스며들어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은 기운을 형성합니다. 승진을 했거나 큰 계약을 성사시켰거나 뜻밖의 수익이 생겼을 때 바로 지갑을 바꾸십시오. 성공의 정점에서 바꾼 지갑은 그 승리자의 파동을 기억하여 더 큰 성공을 자석처럼 끌어당깁니다. 새 지갑을 사자마자 카드를 채우고 바로 결제에 사용하시나요? 그것은 잠자고 있는 거인을 깨우지도 않고 일을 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새 지갑에 평소 넣고 다니던 현금의 삼 배 정도를 넣고 집안에서 가장 깨끗하고 기운이 좋은 북서쪽 공간에 삼 일간 보관하십시오. 지갑이 나는 이만큼의 큰 돈을 담는 그릇이다라고 스스로 인식하게 만드는 일종의 기운 길들이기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거친 지갑은 비로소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당신과 함께하며 고생한 헌 지갑을 쓰레기 봉투에 아무렇게나 던지는 행위는 본인의 복을 발로 차는 것과 같습니다. 지갑 내부를 완전히 비우고 깨끗한 종이에 정성스럽게 싸서 버리십시오. 만약 그 지갑을 쓰는 동안 경제적으로 풍요로웠다면 그 좋은 기억을 보존하기 위해 보라색 천에 감싸 집안 깊숙한 곳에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쁜 기억이 많은 지갑이라면 미련 없이 처분하여 과거의 가난과 결별하십시오. 로또를 구매했다면 지갑 속에 그냥 툭 던져넣지 마십시오. 행운의 기운은 아주 예민해서 쉽게 흩어지기 마련입니다.
구매한 로또 용지는 반드시 작은 빨간 봉투나 빨간 천에 감싸십시오. 붉은색은 사악한 기운을 막고 행운을 응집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이렇게 감싼 용지를 지갑 안쪽 가장 깊숙하고 깨끗한 칸에 보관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당신의 지갑을 당첨 기운이 흐르는 명당으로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낮 동안 당신을 위해 열심히 재물을 모은 지갑도 밤에는 충전이 필요합니다. 외출 후 돌아오면 지갑을 아무데나 던져두지 마십시오. 집안의 중심에서 보았을 때 북서쪽이나 서쪽의 높은 선반 위에 두십시오. 이곳은 풍수적으로 금의 기운이 모이는 자리입니다. 로또 추첨 전날 밤에는 빨간 천에 감싼 지갑을 베개 밑에 두고 주무십시오. 당신의 간절한 염원과 좋은 기운이 잠든 사이 지갑과 로또 용지에 전달되어 당첨의 파동을 극대화합니다. 만약 작은 당첨이라도 되었다면 그 지갑은 이미 복을 부르는 지갑으로 검증된 것입니다. 큰 당첨이 된 경우 그 지갑은 소중히 보관하거나 더 큰 부를 담기 위해 오늘 배운 가이드에 따라 한 단계 더 높은 급의 새 지갑으로 교체하십시오. 행운이 머물렀던 자리를 깨끗이 비워줌으로써 더 큰 대운이 들어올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저와 함께 돈복 터지는 지갑 풍수의 모든 비밀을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영상 중간에 겨우 지갑 하나 바꾼다고 인생이 바뀔까? 라는 의문이 드셨나요? 풍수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나의 주변을 정돈하고 나에게 찾아올 행운을 귀하게 대접하겠다는 마음의 자세를 갖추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지갑을 정리하고 띠에 맞는 색상을 고르는 그 정성 자체가 이미 당신을 부자의 길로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변화의 해입니다. 낡고 기운 다한 지갑은 이제 미련 없이 보내주십시오. 오늘 배운 대로 새 지갑을 준비하고 그 속에 오백 원 동전과 쌀알을 담는 순간 당신의 재물 운명은 이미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지갑은 재물의 집입니다. 좋은 집에는 반드시 귀한 손님이 찾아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나는 무슨 띠이고 무슨 색 지갑으로 돈복 터집니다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댓글을 읽으며 이천이십육 년 재물운이 폭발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구독자님 모두가 지갑 속에 현금이 마르지 않고 하시는 모든 일에 천운이 따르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자 되세요.